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008 무선 미니 후드로 쾌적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방수 모터와 물세척 기능으로 위생적이며 유무선 겸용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주방, 캠핑 어디든 독일 기술력의 강력한 무선 충전식 미니후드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냄새와 연기를 싹 잡아주는 이동식 후드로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각도 조절, 분리 세척까지 가능합니다. 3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원산업 주방 후드를 만나보세요. 저소음으로 조용하고 19% 할인된 가격에 부담 없이 주방 환경을 개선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33,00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주방 공간을 더욱 쾌적하게 좋은생활지웰 무선 미니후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방수 모터 808 탑재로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10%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주방 공간을 더욱 쾌적하게 좋은생활지웰 무선 미니후드 NOPI-HOOD-008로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콤팩트한 사이즈에 강력한 성능을 갖춘 이 제품.